안녕하세요. 억울한 사람이 없는 정의로운 세상을 위한 허명환 티비의 허명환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코로나라는 역병이 창궐하면서 국민들이 고생이 많으시다고 십삼 세 이상 전 국민에게 통신비 이만 원을 정부의 작은 위로이자 정성이라고 예쁘게 포장해서 준다 합니다. 참 좋은 나라인지 억수로 나쁜 나라인지 그건 자, 받아들이는 사람의 판단의 몫이겠죠. 그런데 지난 사월 총선 때 온 국민을 상대로 재난지원금을 지급할 때와 또 이 차 재난지원금이나 아니면 통신비 지원을 해준다 라고 할 때 똑같이 느끼는 거지만, 현금 나눠준다고 쓸데없이 공무원들 괴롭히지 말고 온 국민에게 은행 체크카드를 발급해 주면 아주 편할 텐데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체크카드 발급하면은 카드 회사 즐겁고 또 은행들도 신나겠죠. 그리고 체크카드 계좌에 정부가 선심 쓰고 싶을 때마다 돈을 입금시키면은 국민들은 그때그때 그 카드에 찾아서 쓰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국민들도 또한 즐겁겠지요. 이번에는 통신비를 작은 위로이자 정성으로 하사하고, 또 다음에는 쌀 이십 킬로그램 살 돈으로 한 사만 원도 하사하고, 또 때에 따라서는 치약값으로 한 일만 원도 하사하고, 그 얼마나 좋습니까? 은행 체크카드로 돈만 정부는 넣어주면은 온 국민들은 거기서 받아서 쓰면 되는 거죠. 더불어민주당이 국민들에게 선심성 돈 살포로 짭짤하게 재집권을 위한 재미를 톡톡히 보는데, 국민의힘은 왜 이런 파격적인 제안을 못하는지 이 또한 이해가 잘 안됩니다. 은행 체크카드 공약은 이미 외국에서도 행한 바가 있는 상황입니다. 어디냐고요? 바로 베네수엘라입니다. 하도 차베스 대통령이 돈 없는 사람에게 집도 주고, 또 노인들 연금을 신청 하나 하나 주고, 또 국민들 살림살이 세간도 채워주고, 또 청소년이나 소위 미혼모죠, 주부나 장애인이나 아이만 낳으면은 또 국가가 챙겨주고, 온통 챙겨주고 보태주고 하는 정책으로 국민들 표를 몰 쓸어 가니까 이천육 년 당시 야당 대통령 후보였던 로살레스 주지사가 바로 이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얼마를 주느냐 하고 공약을 내세우냐 보면은 월 사백 유에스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한 오십만 원 좀 넘는 것 같아요. 그 돈이 어디서 나오느냐? 베네수엘라 석유 판매 대금의 이십 퍼센트를 이 돈으로 쓰겠다. 그렇게 공약을 했습니다. 결과는요? 낙선이죠. 워낙 차베스가 마구잡이로 어, 위대한 인물라며 포퓰리즘 정책을 시행했기 때문에 국민들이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이거냐 저거냐. 이런 식으로 가면은 우리나라도 어, 남미의 베네수엘라가 될 것이라고 걱정하는 분들 참 많이 보죠. 하지만 저는 택도 없는 비교라고 생각합니다. 베네수엘라를 너무 만만하게 보고 우리나라를 너무 높게 본 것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이 들지요. 우선 베네수엘라는요, 세계 석유 매장 일 위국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보다도 훨씬 많은 석유를 가진 나라입니다. 석유 수출기구 오페크 있죠? 이걸 주도해서 만든 나라입니다. 만만한 나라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철이나 금, 다이아몬드 이런 지하 광물 자원이 풍부한 나라입니다. 우리나라가 그렇게 내다 팔 천연자원이 어디 있습니까? 어떻게 감히 자원부국인 베네수엘라와 비교를 하는 건지 저는 솔직히 시건방스럽게까지 느껴집니다. 다만 베네수엘라는 철석같이 믿었던 세계 원유 가격이 하락하면서 차베스 대통령이 어려워졌고, 또 차베스 대통령이 이천십삼 년에 암에 걸려서 세상을 하직함으로써 후임을 대형 버스 기사 출신인 니콜라스 마두로가 집권하면서 정정이 지금 불안해지고 있죠. 어, 러시아가 레닌이 이 세상을 버리고 스탈린이 권력을 잡으면서 권력 승계가 이루어졌던 그 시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정정이 불안하든 말든 세계 석유 매장량 일 위라는 사실은 바뀌지 않죠. 그런데 우리나라 문재인 정부가 선심 쓰는 돈은 어디서 나옵니까? 빚입니다. 이미 정상적으로 걷히는 나라의 세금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금년 하반기에 벌써 일부 지자체는 벌써 감액 추경을 했고 또 앞으로 해야 할 겁니다. 내년에는 이미 예고한 바처럼 십이 퍼센트의 세수 감소를 전망하고 예산을 짜야 됩니다.
세금이 많이 걷혀서 재정 확장 상태 단계에 있어도 이런 사업을 할지 말지 고민을 해야 되는데, 재정이 지금 형편없이 쪼그라들고 있는 이런 판국에 먹고 죽은 놈은 때깔도 좋다고 빚내서 흥청망청 서대는 꼴 아닙니까? 제가 허명환 티비 팔십칠 회에서 문재인 정부의 국민소득은 줄어들기 시작했다라고 어, 이야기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문재인 정권 집권 이 년 차죠. 이천십팔 년에 국민소득이 삼만 삼천사백삼십 달러였지만 이천십구 년 삼만 이천사십칠 달러로 감소 추세로 돌아선 것이죠. 이미 세금은 줄어들기 시작했고 국민소득도 감소로 돌아섰으며 코로나라는 역병이 전국에 지금 창궐을 하고 있고, 또 게다가 마이삭이니 하이선이니 하는 전국으로, 전국적으로 태풍이 무자비하게 휩쓸고 지나가서 농작물도 지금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국가 경제가 수축이 되고 국민소득이 줄어드는데 어떻게 나라 세금이 늘어나겠습니까? 없는 살림이면 당연히 허리끈을 졸라매고 절약과 긴축 생활을 하는 것이 상식일진데 오히려 빚을 내서 흥청망청 쓰고 있습니다. 이름하여 뭐라 하죠? 소비 진작과 내수 경기 활성화라는 미명으로 말입니다. 세금을 짜다 짜다 이제는 장학재단도 감세해 주지 않고 세금을 쥐어 짠다고 합니다. 정상적으로 세금을 납부한 후에 부자들, 그 부자들에게 더 이상 세금을 거둘 수는 없죠. 그래서 이분들이 기부로 사회의 재산을 환원하고 소득 재분배 기능을 하도록 하는 것이 정상적인 국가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장학재단에도 세금을 부과해서 그 돈을 쥐어짜서 어디에다 쓴다고요? 재난지원금이라며 나눠 쓰는 몫으로 돌리고 있는 것이죠. 온 국민에게 작은 위로이자 정성이라며 꼴랑 이만 원 주면서 생색내는 정부에 여러분 신뢰감이 가겠습니까? 오히려 구천삼백억 원 빚을 낼 일이 아니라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비장한 각오와 진지한 표정으로 국민들에게 설득을 해야 되죠. 국민 여러분, 나라 살림이 어려우니까 통신비 이만 원을 절약해서 나라에 보태주십시오. 그러면 그 돈을 모아서 구천삼백억 원어치 나라 빚을 갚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맞는 거 아닙니까?
아니면은 헬리콥터를 타고 상공에서 수조 원을 뿌려대는 이런 방식이 아니라 그 돈을 전 국민이 와이파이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 시설 설치비에 투자를 하든지, 아니면은 민식이법 통과됐죠. 학교 앞 횡단보도 안전화 시설 사업에 돈을 쓰든지, 이렇게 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고 효율적으로 쓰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이 그동안 사십 퍼센트 기준으로 어렵게 어렵게 지켜오던 것을 이 정부는 대통령 말 한마디에 그냥 쉽게 무너뜨리고 지금은 사십삼 점 오 퍼센트, 내년에는 사십육 점 칠 퍼센트로 급격하게 상승하게 된답니다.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이라는 것도 사실은 어떤 항목을 넣느냐 마느냐 하는 그런 숫자 노름에 불과하고 결국 빚은 빚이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다수결의 독재 시대에 누가 이 더불어민주당의 정권 폭주를 막을 수 있겠습니까? 사실 길 가다 무심코 스쳐 지나가는 대학생이나 젊은 직장인들의 미래를 생각하면은 그들의 얼굴을 마냥 걱정스럽게 쳐다보기도 합니다. 나도 잘 살 수 있다는 공정하고 정의로운 나라라야 그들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을 텐데, 자원도 없는 나라에서 그저 나눠 먹고 아니면 아빠 찬스, 엄마 찬스를 해서 정의란 강자의 이익이다 라는 이런 나라에서 무슨 미래가 있겠습니까? 그것이 문제라는 것도 모르고 또 문제지만 외면하고 있는 것이 더 큰 문제라는 것을 오늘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